VR챗 뉴스.
최근 DM을 통해 속칭 짱법 수법에 대한 익명의 제보를 전달받아 해당 제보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해당 제보 내용을 영상에 송출할 때 제보자분께서 본인의 디코 닉네임을 공개해도 된다는 답변을 받은 상태임을 알려드립니다. 본론으로 들어가면
처음에 URL로 제공드린 예고편은 속칭 짱법 수법과 관련된 인물에 대한 내용을 다룰 예정이라는 예고편이고, 그 다음 2차로 URL로 제공한 부분은 해당 짱법 수법과 관련된 인물에 대한 내용이 들어있는 영상의 1편 영상이며, 해당 영상 같은 경우에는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VAN 유저의 공론화 영상입니다. 정확한 정보만을 기반으로 하였고 실질적인 증거가 뒷받침된 사실 기반 영상입니다. VR챗 뉴스님도 해당 내용에 대해 영상으로 다뤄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서 이렇게 제보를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안전하고 깨끗한 VR챗 커뮤니티를 만들어 봅시다. 그리고 해당 제보 내용을 언급할 때 가림처리 없이 제 디코 닉네임을 언급하셔도 됩니다.
여기까지가 제보자분의 제보 내용이며 이어서 해당 제보 내용에 포함되어 있었던 영상의 내용을 정리한 내용과 다른 관련 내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2020년부터 현재까지 한 유저의 지속적인 악질적인 행위에 대해 공개적으로 고발하고자 합니다. 해당 유저는 겉으로는 순진한 척 행동하였지만 뒤에서는 사람들 사이에 이간질과 선동을 통해 타인에게 심각한 정신적 피해를 주었으며 그로 인해 여러 사람들이 심각한 고통을 겪었습니다. 또한 이 유저는 저격과 협박과 같은 위협적인 언행을 일삼았고 불법적인 짱법 서버를 운영하는 등 명백히 법을 위반하는 행위를 지속해왔습니다. 더욱이 이 유저는 특정 인물들을 섭외하여 욕설과 폭력적인 언행을 동원하고 해당 월드와 instance에서 피해자에게 명령을 하달하며 심각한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이와 같은 행위는 단순한 갈등을 넘어서는 것으로 심각한 정신적 피해와 공공의 질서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개인적인 문제가 아닌 법적인 대응을 통해 정의를 실현해야 할 사안입니다. 따라서 저는 해당 유저에게 피해를 입은 분들이 있을 경우 저에게 연락을 주셔서 함께 법적 대응을 준비할 수 있도록 협력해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피해자들의 신원은 철저히 익명으로 보호되며 피해를 신고한 분들에게는 추가적인 불이익이 없도록 보장됩니다. 피해를 입으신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을 부탁드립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모든 피해자들이 함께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제보자분께서 제공해주신 제보 내용과 제보 관련 자료의 일부 내용입니다. 영상이 길어질까봐 해당 제공 영상에 대해 다루진 않았으며 아직 해당 상황의 일부 내용 외에는 나온 내용이 없기 때문에 이에 대한 견해를 언급하지 않겠으며 해당 사건에 관해서 추가 제보를 원하시는 경우 영상 댓글이나 디스코드 아이디로 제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